안녕하세요. 이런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주에 <laughs> 제가 김천에서 수담 다육에서 소담이 아닌 수담 다육이에서 사온 금 다육이를 제가 정말 열심히 열심히 <laughs> 분갈이를 해가지고 분갈이도 하고요. 삽목판에 심기도 하고 잇꽂이도 해보고 적심도 해보고 해가지고 지금 정리를 다 했어요. 정리를 다 하면 제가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삽목판이 아니죠. 이건 꼬마분에다가 모종분이죠. 모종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열심히 이제 <laughs> 적심을 해서 이쪽 파트에는 적심한 아이들을 이렇게 나눴답니다. 일단은 제가 뿌리 없는 아이들 뿌리 내리고 잇꽂이 하는 아이들도 뿌리를 내리려면 일단 음지를 반그늘로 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키핑장에 있는 다이 밑에 2층을 만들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뿌듯뿌듯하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자기 만족인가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유리나 마리아, 엘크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철화도 제가 철화도 적심을 해봤어요. 다섯 동가리를 한번 쪼개봤거든요. 다섯 동가리를 짜게가지고 이래갖고 놓고 수정이라든가 이런 아이들 이렇게 여기는 보이시나요? 이거는 마가렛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얘는 엘리자베스 잇꽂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사장님께서 주시길래 얼른 감사합니다. 저는 공짜로 주시는 거 no 안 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얼른 받아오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사장님이 주신 엘리자베스 잇꽂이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모르겠어요. 너무 작아서 일단은 나중에 한번 크는 거 보고 그러고서 한번 제가 이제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 다육이 마리아예요. 사장님이 그때 뽀글뽀글 뽀글이를 주셔가지고 뽀글이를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하고 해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이 아이들은 또 나중에 적심한 부위에서 또 자구가 뽀글뽀글 나오겠죠? 그걸 기대하면서 전 열심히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뽀글이만 따로 담아놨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자라기를 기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제가 국민이들도 제가 한번 이렇게 해놨고요. 제가 그때 동영상 찍으면서 제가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하면서 이 아이는 특이종인데 사장님께서 이름을 한번 저보고 지어보라고 그래서 제 스스로 동영상 찍으면서 이름을 지었던 금산마리아, 금산마리아를 이렇게 이쁜 큰 화분에 욕망을 듬뿍 담아서 홀로분으로 제가 플라스틱 분에 좀 성장 좀 하라고 제가 이렇게 담아놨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보이시나요? 창원도 보이고요. 창원도 보이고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이름을 뭐라고 써놨지? 잠깐만요. 율마리아. 율마리아. 창원하고 같이 옆에 나란히 있는 아이는 빨간 거는 창원. 이쪽에 좀 연한 색깔은 율. 그리고 그 밑에는 치와와. 아직 금기가 확실하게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좀 지나면 금 다육이 같은 경우는 시간을 둬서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금기를 띠기 때문에 저는 나중에 이뻐져라 이뻐져라 주문을 걸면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뻐지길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는 헤라마리아래요. 사장님께서 헤라마리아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이 아이도 자구가 두 개였어요. 그래서 자구를 띄고 그냥 뿌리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꽂아놨답니다. 그리고 여기 백금에서 나온 트위스트금. 사장님이 이거 그때 영상을 찍을 때는 트위스트금이라고 해갖고 주셨는데요. 그 밑에 제가 적심을 한다고 이렇게 뜯어보다 보니까 그 밑에 백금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백금에서 나온 트위스트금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백금에서 나온 트위스트 금이라고 전 그대로 솔직하게 적어놨답니다. 이러지 않으면 제 스스로가 모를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사장님이 이게 자구가 나다 보면 이걸 또 나중에 제가 적심을 할 거거든요. 적심을 하면은 밑에 있는 잎장 같은 경우는 말라서 버려지기 때문에 나중엔 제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할 때 제가 열심히 이런 것도 세세하게 적어 놓는답니다. 나중에 제가 실수를 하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 신용이니까요. 그죠? 그리고 이 아이들 정말 율마리아도 제가 조그만하게 나홀로 보냈다가 이 두 아이가 하나 몸이에요. 하나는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율마리아가요, 한쪽은 금기고요, 한쪽에는 무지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제가 댕강 자른다고 했잖아요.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댕강 잘라서요, 금만 <laughs> 나온 아이와 무지만 나온 아이 두 아이를 제가 이렇게 비교하려고 같이 이제 나홀로 보냈다가 심어놨답니다. 그 옆에는 네, 화이트 그리니과 <laughs> 이런 아이들이고요. 일반 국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 꽂이를 했는데 제가 이름을 모를 것 같아요. 나중에 저는 진짜 금은 새내기잖아요. 아직 모르는 이제 시작하는 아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얼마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주피터 금하고 에보니 금을요 머리를 댕강 날렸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그리고 에보니 이쪽 한 줄이요. 한 몸에서 나온 아이예요. 너무 심각하죠? <laughs> 이거 보고 너무 속이 상해갖고 <laughs> 혼자서 앙앙거렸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이름을 적어놓은 이유는요, 나중에 제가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어떤 거냐고요? 이렇게 천대전송. 이 천대전송도 금이 되게 귀하대요. 그래서 사장님도 누구한테 선물을 받으셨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사장님 저도 주세요 했더니 사장님께서 이 자구 큰 거를 하나 댕강 머리를 잘라갖고 주신 거예요. 그래갖고 완전히 감사합니다 하고 얼른 <laughs> 받아갖고 들고 왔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천대정송 욕망을 듬뿍 담아서 4개의 포트로 만들어 놨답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고 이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 앞에 큐빅금 보이시나요? 엄마가 여기 큐빅금이에요. 이 아이를 제가 건드렸는지 떨어졌는데 입장이 달랑달랑 하길래 아이 이참에 그냥 이 꽂이 하자 싶어가지고 제가 뜯어갖고 이렇게 꽂아놨답니다. 잘 크겠죠? 잘 커야 되는데 미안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작업을 이틀, 3일에 거쳐갖고 제가 작업을 이렇게 열심히 했답니다. 보이시나요? 칭찬받아야지. 이렇게 열심히 제가 만들어 놨고요. 여기만 한 게 아니라 이걸로는 3일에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이 옆에 금밭을 지나서 금화분을 지나서 이 옆에 보면 삽목판. 이 아이들은 제가 삽목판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 아이들은 정말 정말 자구를 뜯은 거거든요. 자구를 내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 여기 보면 맑은 마리아 또 있고 수정도 있고 이렇게 제가 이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좀 가르쳐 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고 댓글이 없더라고요. 이 아이와 이 아이를 이름을 정말 궁금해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 벌써 뿌리가 나왔어요. 어머, 뿌리 나온 거는 물을 줘야 되겠죠? 오늘 물 줘야 되겠네? 근데 이 아이 하나만 보고서 뿌리 나왔다고 물을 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전 이 아이도 사장님이 이름을 안 가르쳐 줬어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저는 이름을 왜 이렇게 많이 모를까요? 아, 진짜 너무 속상합니다. 근데 어떡해요? 초보인데요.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면 안 되겠죠? 이 아이 이름이 뭘까? 너무 길쭉길쭉하니 너무 멋지게 뻗었는데 얘는 이쁜 것보다 정말 멋지게 멋쟁이처럼 손톱도 바짝바짝 세우고 너무 이쁘게 돼 있는데 이 아이가 뭘까요? 저 자꾸 여쭤보죠. 왜냐면 같이 영상을 만들어 보자는 거거든요. 제가 모르니까요. 가르쳐 주세요. 댓글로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 제가 이 엘리자베스 머리는 제가 다시 뜯어가지고 저기다 심어놨고요. 지금 이게 모주예요. 모주라서 좀 크라고 제가 이렇게 옆에다가 놔놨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제이드금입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열심히 제가 삽목판을 만들어 놨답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한번 만들어 놨던 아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컸어요. 그죠? <laughs> 저 나름대로 만족입니다. 제 나름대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한다고. 이거 쇼트 영상에 나왔던 가야금이에요. 이쁘죠? 완전 귀엽죠? 근데 얘네들이 물 줄 때마다 뿌리가 너무 <laughs> 약하니까 애기니까 자꾸 빠져요. 그래서 제가 고정 과일꽂이, 동물 과일꽂이로 이렇게 꽂아놨답니다. 얘 진짜 이쁜 복륜인데, 그죠? 어떤가요? 이쁘죠? 막 카메라가 막 흔들려요. 제가 손으로 지금 거치대를 안 쓰고 제가 손으로 지금 봉을 갖고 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즐거우셨나요? 저는 너무 행복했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그때도 함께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저에게 격려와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에서 금다육 삽목판에 심은 아이들을 소개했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만나봬요. 뿅!